2024년 갑진년 경금일간 경금일주 운세. 1. 2023년 갑진년. 갑진년은 2024년이며 푸른 용의 해로 불린다. 용은 사신 중에서 가장 존경받고 고상한 존재로 동쪽과 청색이나 초록색을 대표한다. 갑진년은 갑목과 진토로 구성되어 있다. 갑목은 새로운 시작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진토는 풍요로운 땅을 상징한다. 그러므로 갑진년은 비옥한 땅에 큰 나무가 자라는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다. 갑진년에 태어난 사람들은 환상적이고 이상적인 꿈을 많이 꾸는 편이다. 성격은 밝고 긍정적이며 야심이 크고 자신감이 있다. 자기 주장과 신념이 강하고 유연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속으로는 단단한 사람들이다. 외유내강형이라고도 할 수 있다. 경금일간의 갑진년 운세. 1경금일간은 갑목 편재로 편재는 정재보다 더 큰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과도한 행동이나 형충파해에 빠지면 실패하거나 동요할 수 있다. 경금일간 남자는 편재를 이성이나 경제활동에 활용하여 재물을 쌓을 수 있다. 두갑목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의미하므로 경금일간이 갑목을 만나면 적극적이고 추진력이 강해집니다. 편재운이 들어와서 사업자는 기존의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 3. 또한 경금일간은 분위기를 잘 조성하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성격이다. 그래서 경금일간 남자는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여자들은 경금일간 남자의 섬세함과 배려심에 마음이 끌립니다. 그러나 여자 사주에서는 나쁜 남자와의 만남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 남자를 만난다면 정화와 오화가 있는 남자와의 인연이 높은 해가 된다. 사한편 갑경충은 천간의 충돌 중 하나로 갑목과 경금이 서로 극하는 관계이다. 갑목은 동쪽을, 경금은 서쪽을 대표하므로 동서의 충돌이라고도 할 수 있다. 갑목은 나무를, 경금은 도끼를 상징하므로 도끼가 나무를 베는 형상이라고 할 수 있다. 다섯갑 경충은 사주팔자에서 일반적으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갑목과 경금은 서로 상극하고 상해하므로 갑경충이 발생하면 건강, 명예, 재산, 대인관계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특히 갑목이 약하고 경금이 강할 경우에는 더욱 심한 피해를 입을 수 있다. 6. 그러나 갑경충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니다. 갑목과 경금은 서로 충돌하면서도 새로운 오행을 만들 수 있다. 예를 들어 도끼가 나무를 베면 톡이나 가구 등을 만들 수 있고 나무가 도끼를 막으면 불을 만들 수 있다. 7. 이렇게 갑목과 경금이 합화되면 새로운 토나 화의 에너지가 생성된다. 따라서 갑경충이 사주팔자나 대운에서 토와 합화에 도움이 되는 경우와 사주원국에서 용신으로 작용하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파란편 경금일간이 운에서 진토가 편인이 들어와서 편인은 자신의 재능과 창조력을 발휘할 수 있는 관계이다. 편인 진토는 토생금하여 장생과 같은 효력이 있다. 장생은 천간의 에너지가 가장 강하고 활발한 단계로 성장과 발전을 의미한다. 따라서 편인 진토가 월주로 있다는 것은 자신의 재능과 창조력을 안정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는 자신의 의견과 신념을 고수하거나 융통성을 보이거나 하는 자세가 중요할 것이다. 갑진년의 경금일간은 12운성은 양에 놓이면서 태지가 아직 불안한 상태라면 양지는 안정적인 상태인 시기이다. 양은 태아가 자라는 단계로 키움과 자라남을 의미한다. 태지는 정자와 난자가 만나기 시작한 단계로 시작과 희망을 의미한다. 일경금일간은 편인 진토가 양지로 성패의 기복은 있지만 차별화된 특이한 사업, 컨설팅, 개조 등 직업과 관련성이 강하다. 이 또한 내가 어려울 때 주변에서 도와주니 인덕이 있고 물질적 혜택이 있으면서 과욕을 부리지 않는다면 윤택하게 지낸다. 이 시기에 육친 또는 주변에 도움을 받는 해가 된다. 경신일주, 경자일주, 경진일주. 갑진년에 화개살을 가진 사람의 특징과 운세는 다음과 같다. 일화개살은 다음과 같은 특징과 운세를 지닙니다. 화개살은 아름다움과 화려함을 가리는 의미를 지니며 혼자서도 높은 위치에 오르며 사람들로부터 명예롭게 칭송받는 힘을 가지고 있다. 화개살을 가진 사람들은 연예인, 예술가, 종교인, 정치인 등 화려한 무대에서 활동하는 경우가 많으며 깊고 짙은 매력과 강한 카리스마를 지니고 있다. 종교적인 성향을 가지며 작가의 힘으로 인간과 자연의 근원을 탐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화개살을 가진 사람들은 고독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명예와 고독은 서로 분리할 수 없는 관계이며 사람들의 찬사를 받고 무대 위에 서는 사람들은 고독과의 싸움을 경험한다. 그러므로 갑진년에는 사회적인 고립에 유의해야 한다. 고독하고 조용한 에너지가 주변에 느껴지기 때문에 자신을 고독에 몰아넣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경신일주. 갑진년에 신과 진이라는 두 개의 지지가 만났는데 신과 진은 서로 수의 관계로 금토가 수로 변하는 것인데 경신일주는 신진수국을 이룬다. 일신진수국은 수의 기운이 강하다. 따라서 경신일주는 식상운이 상승하여 사회적인 활동과 관련된 일에 재능이 있고 말과 행동이 빠르고 강한 성격을 나타낸다. 이대운이나 세운 등 운에서 식상운이 오는 경우 일간의 활동이 활발해지고 노력한 만큼의 성과와 재물을 얻을 수 있다. 또한 연애운과 이성운이 좋아지고 외국어 공부나 구술과 관련된 취미를 가질 수 있다.
3. 따라서 경신일주는 신진수국을 이루면서 식상운이 강해지지만 비견이 약해지므로 이런 형국에서 경신일주는 신약사주보다 신왕사주가 더 발복하는 운세가 된다. 사전반적으로 경신일주는 갑진년에 직장이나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는 시기이다. 또한 배우자와 또는 이성과의 관계가 좋을 가능성이 높다. 오만약 사주에서 용신이 수이면 오히려 발복하여 운이 배가 되는 한 해가 된다. 경자일주. 갑진년의 자진합은 지지의 합 중 하나로 자수와 진토가 하나로 합하는 형상이다. 이렇게 합을 하면 수의 성질이 강해지고 경자일주의 특성이 변화한다. 이러한 변화는 장단점이 있으므로 잘 활용하고 조심해야 한다. 한갑진년의 자진합의 특징은 다음과 같다. 재물운과 인연운이 좋아진다. 수의 성질로 인해 사회적인 활동과 관련된 일에 재능이 있고 말과 행동이 빠르고 강한 성격을 나타낸다. 또한 다양하고 새로운 인연들을 만날 수 있으며 연애나 결혼, 친구나 동료 등의 관계에서 다양한 인연을 만날 수 있다. 수의 기운이 강하여 경자일주의 장점인 신중함과 안정감이 약화되고 대신에 융통성과 창의성이 증가한다. 이러한 변화는 경자일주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안겨줄 수 있다. 건강과 안전에 주의해야 한다. 수의 성질로 인해 몸의 수분 균형이 깨지거나 감기나 염증 등의 질병에 걸릴 가능성이 있다. 또한 집단 내 불협화음, 소송, 사고, 분쟁 등에 휘말릴 수 있으므로 언행과 판단에 지혜가 필요하다. 성적 이슈나 명예 실추에도 주의해야 한다. 경진일주. 한갑진년에 진진자형이 되면서 나타나는 특징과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기적이고 강한 고집을 가지고 있다. 토기운이 강해져서 자신의 잘못된 사고방식으로 인해 가족과 형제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피해를 줄 수 있으며 고독감을 느낄 수 있다. 직업적으로는 물류, 수산, 미용, 법조 등과 관련된 직업에 적합한다. 그러나 수액, 위장, 피부 질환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남성의 경우 아내 이외의 여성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진진자형은 진토의 기운이 약해지기 때문에 인성이 약해질 수 있다. 따라서 경진일주는 인성운은 학업, 문화, 종교, 부동산, 브랜드, 도장, 결제, 수상 등과 관련이 있는데 인성운은 나를 보호하고 힘을 주는 운이기 때문에 약해지면 심신의 안정과 여유가 없어지고 의식주의 풍족과 건강도 해치게 된다. 3.1월 때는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열심히 노력하고 내실, 실리를 꾀하면서 배우자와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이 시기에는 과격한 감정으로 인해 대인관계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마음을 다스리고 자기 자신을 잘 통제하는 것이 중요한다. 사독립적인 활동을 추구하면서 경쟁심이 있는 일을 하면서도 친구나 가족과 자주 소통하고 취미 활동을 통해 경쟁력과 독립심을 향상시켜야 한다. 오진진자형의 흉한 부분을 잘 극복하면서 화개살은 꽃가마라는 뜻으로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을 덮는다는 의미로 홀로 높은 자리에 올라 만인의 칭송을 받는 명예로운 힘이 있고 강한 카리스마를 풍기는 문장과 창의력을 가지고 잘 활용할 것을 추천한다. 경인일주, 경오일주, 경술일주. 1월살 또는 고초살은 사주에 들어오는 신살 중 하나로 배우자나 자식, 재물, 직업 등의 불운을 가져올 수 있다. 이러한 신살을 피하고 극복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과 관련된 활동이나 환경을 피한다. 월살은 물의 살성 기운을 받아서 강해지므로 물가에 가거나 물과 관련된 취미를 즐기거나 파란색이나 검은색과 같은 물의 색상을 착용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얼굴 운동을 한다. 얼굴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얼굴 운동은 월살이나 고초살에 의한 불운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입술을 앞으로 내밀거나 볼을 부풀리거나 눈썹을 들어올리는 등의 운동을 추천한다. 사주를 분석하고 조화를 이루는 방법을 찾아본다. 월살은 사주의 기운과 관련된 것이므로 자신의 사주 구성을 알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미리 알아두면 힘든 상황에 대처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월살이 발현하는 해에는 자신의 복운을 부르는 긍정적인 기운을 강화하는 방법을 찾아볼 것을 추천한다. 횡재수, 상속운 등 혜택도 볼 수 있으니 이를 잘 활용한다. 월살은 반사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횡재수, 상속운 등 혜택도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혜택은 장기적인 것이 아니므로 낭비하지 않고 절약하고 투자하는 것이 좋다. 경인일주. 갑진년에 임목이 년지 진토와 역마살이 발현하면 그 운세는 강한 힘으로 변화와 변동, 활동성과 소식, 소문과 중개 등의 일이 생긴다. 임목은 12개의 지지 중 하나로 봄을 상징하는 강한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일하지만 너무 강한 역마살은 불안정하고 산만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한다. 또한 임목은 권력과 지위를 상징하기도 하므로 권력 싸움이나 갈등에 주의해야 하는 해이다. 따라서 갑진년은 새로운 기회와 도전, 여행과 이동, 소식과 정보 등에 관심이 많아진다. 또한 자신의 의견과 생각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협력하려고 한다. 삼경인 일주는 편재 임목이 화를 향하고 있어 관을 형성하거나 추구하는 성향이 강한다.
따라서 재물을 모으기보다는 관을 위해 재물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사경인 일주는 외부로 향하는 동적인 기운이 강하여 활동적이고 외부 활동을 좋아한다. 새로운 일에 도전도 좋아하고 남들이 안 하는 것을 찾습니다. 처세도 잘하고 눈치도 빠르고 쟁취욕도 강하다. 오경인 일주는 토를 보면 실리를 추구하고 안정적인 선택을 하기 때문에 갑진년의 편인 진토는 경금의 힘을 끌어내어 쓰므로 실속 있는 일을 하거나 안정적인 재물을 쌓을 수 있다. 년지에 진토와 공망살이 들어오면서 진토는 수의 기운을 지닌 토로 물과 흙이 섞여서 진흙 습토이 되는 것을 의미한다. 공망살은 사주의 기운이 공허하고 약해져서 본래의 성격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한다. 일즉 년지에 진토와 공망살이 들어오면 경인일주의 사람은 자신의 장점을 잘 보여주지 못하고 변화와 변동에 취약해지며 우울하고 비관적인 기분에 빠질 수 있으니 미리 알고 잘 대처할 것을 추천한다. 연주 공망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재운과 명운이 약하거나 부족한 경우가 많으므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도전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쉽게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3. 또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잘 표현하고 소통하는 것도 중요하다. 인목은 소식과 중계를 상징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고 정보를 교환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 4. 그리고 자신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도 좋다. 예를 들어 그림이나 음악과 같은 예술적인 분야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다. 경오일주. 한갑진년의 양목 편재 갑목 기운은 경금의 적극성과 반듯함을 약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왜냐하면 목기운이 강하면 경금은 부러지거나 꺾이기 쉬워지기 때문이다. 따라서 목기운이 강한 운을 만나면 자신의 의지와 원칙을 잃거나 타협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이진토기운은 오화의 활력과 열정을 억압하는 역할을 한다. 토기운이 강하면 오화는 꺼지거나 재가 되기 쉬워진다. 따라서 토기운이 강한 운을 만나면 자신의 에너지와 동기를 잃거나 소극적이게 되는 경우가 많다. 삼자신감을 잃고 현실과 거리가 멀고 비현실적인 흐름으로 갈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주관을 잘 잡고 나가는 것이 유리하다. 4. 따라서 돈에 대한 탐욕이 커지고 여자로 인한 문제가 잦아질 수 있다. 여자 사주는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갈등이 생기고 아버지와의 관계도 멀어진다. 재능은 있으나 낭비하거나 오만해지며 일복도 불안정할 수 있다. 옷 또한 명예에 집착하고 비평에 민감해진다. 지혜는 있으나 실천력이 부족하거나 고집이 세워지는 성향이 있다.
6. 이러한 시기에는 경오일주는 마음을 좀 내려놓고 내실 실리를 꾀하면서 직장, 조직에서도 오지랖도 불리하니 자제하면서 묵묵히 주어진 일을 하면서 마음 수양을 통하여 내공을 쌓는 것이 좋다. 7. 한편 월사를 잘 넘기면 횡재수, 상속운 등 반사적인 혜택도 볼 수 있으니 이를 잘 활용하고 이러한 혜택은 장기적인 것이 아니므로 낭비하지 않고 절약하고 투자하는 것이 좋다. 경술일주. 일천간과 지지가 서로 대립하는 것을 천충지충 즉 천간충, 지지충하여 하늘과 땅이 동시에 깨지는 형국으로 이것은 하늘과 땅이 대결하는 것과 같아서 불행한 일들이 생길 수 있다. 이관재나 송사나 질병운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고 남자는 자식과 문제가 생기고 여자는 가정이 흔들릴 수 있다. 사업을 하면 세금이나 소송이나 관청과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삶의 변화와 변동이 많아서 평온하지 못한다. 그래서 남들과 멀리하고 조용히 살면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을 수 있다. 그러나 돈을 벌려고 하고 많은 사람과 만나면서 새로운 일을 하면 삶의 고난이 많아질 수 있다. 4. 이런 시기에는 직장, 조직에서 묵묵히 주어진 일에 충실하면서 오지랖도 불리하니 자제하고 스트레스는 술로 풀지 말고 운동과 마음 수양을 통하여 내공을 쌓으면서 좋은 월운이 왔을 때 기회를 잘 잡고 내실 실리를 꾀하는 것이 최고일 것이다. 옷 또한 건강관리와 균형 잡힌 생활을 하는 것은 필수이고 자신에게 맞는 색이나 물건, 그림 등을 활용하면 삶의 색깔과 분위기를 더할 수 있으며 자신의 운을 상징하거나 강화할 수 있다. 자신에게 맞는 색이나 물건, 그림 등을 활용하는 사람에게는 금전운과 연애운 등이 좋아지기 쉽다.